안녕하세요. 트레이더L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은 샌드박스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린 코인 중에 하나죠. 메타버스의 가장 대표적인 코인으로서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현재 보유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샌드박스 가격과 함께 이슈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는 지금 현재 가격이 칠백칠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어제 급락이 나왔죠. 자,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 자, 코인 시장에 이 가장 큰 호재, 현물 이티에프 요 승인이 연기가 될 거다, 이런 리포트가 나와서 요게 실망감으로 이렇게 좀 빠졌습니다. 어, 샌드박스만 빠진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많이 빠졌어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코인도 이렇게 많이 빠지고 샌드박스도 같이 이렇게 좀 빠졌는데, 지금 샌드박스에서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될 점은, 중요한 건 샌드박스는 자, 이게 지금 역배열이 아닌 정배열이죠. 정배열의 흐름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샌드박스를 왜 매수하는지 그리고 왜 보유를 하는지 여러분들 다들 이유는 딱 한 가지실 거예요. 바로 메타버스죠. 메타버스의 붐이 아직 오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제대로 시작만 된다면 가장 대표적인 이 샌드박스 코인은 미친 듯이 올라갈 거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좀 보유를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샌드박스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거의 매일 올렸죠. 그래서 요 가격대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제 채널의 영상에 보시게 되면은 샌드박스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샌드박스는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좀 가져가시고 편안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급락이 나와서 여기서 이제 꺾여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을 하실 텐데, 어, 제가 딱 말씀을 드리면 지금 걱정할 단계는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이렇게 빠진 이유는 결국에 이 현물 이티에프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지금 외신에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 주 금요일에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 여부가 이렇게 결정이 될 거고 십일 일부터 거래가 될 거다, 이런 기대를 가지시는 분도 있고요. 아니면 요번에는 또 승인이 되지 않고 연기가 돼서, 어, 이 분기 때 가능할 거다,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물론 승인이 될지 안 될지는, 어, 저도 이때 일월 십일일 날 정확히 거래가 될지 안 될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죠. 그렇죠? 지금 에스이씨 관계자들이 이 승인을 앞두고 지금 현재 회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이번 주 금요일 정도에 나올 걸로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데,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중요한 건 어쨌든 승인은 될 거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시기죠. 시기가 우리가 예상한 그 시기에 과연 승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연기가 될 것인가, 요게 중요한 건데 결국에는 승인이 될 겁니다. 많은 자산운용사들이 현재 뛰어들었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 거절 시에는 이십 퍼센트의 급락 가능성, 이렇게 좀 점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가 차트에 많이 반영이 되었던 비트코인 이티에프, 요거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어느 정도 여러분들 차트에 반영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코인 시장, crypto 시장은 선반영이 가장 빠른 곳이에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무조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차트에 반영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빠지는 거 바로 이 불확실성, 불확실성에 대한 이슈. 그러니까 불확실성이란 뭐냐, 승인이 어, 안 될 수도 있겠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런 리포트가 나오자마자 가격이 미친 듯이 빠지고 실망 매물이 쏟아졌죠. 하지만 결국에는 승인이 될 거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거의 백 퍼센트 확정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쭉 빠졌다가 바로 물량을 받아줬죠. 그래서 밑꼬리를 길게 달기, 달리는 그런 캔들의 모습이 나와준 겁니다. 그쵸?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진 것 때문에 이 선물 시장에서는 거의 이거 육 점 팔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구천억 정도 됩니다. 자, 이 정도의 금액이 날아갔어요. 청산이 됐습니다. 자, 고래의 입장에선 너무나도 좋죠. 그쵸? 모두가 다 롱을 외치고 상승을 외치고 여기에 베팅을 했던 금액들이 모두 청산이 된 거예요. 한번 이렇게 쭉 떨어진 걸로 인해서. 자, 그러면 또 이 돈은 어디로 흘러가느냐? 결국에는 이 코인 시장도 여러분들 제로섬입니다. 제로섬. 제로섬 게임이에요. 누군가 돈을 잃으면 누군가는 수익을 보게 됩니다. 모두 다 같이 수익 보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고래들이나 이런 주체들이 세력이나 가끔은 이 선물 시장에서 이런 악재들을 이용해서 롱을 청산시키는 움직임들이 나와줘요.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여러분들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고레버리지를 절대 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레버리지를 크게 활용을 해서 크게 수익을 보겠다 이런 마음은 잘 알겠어요. 하지만 고레버리지는 너무나도 위험하고요. 만약에 하신다고 하시면 고레버리지를 쓰신다면 손절가를 아주 타이트하게 잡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계속 이십사 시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이 샌드박스는 제가 메타버스의 상승 시기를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죠. 올해 일월부터 시작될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 번 작년에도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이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죠. 그렇죠? 자, 올해, 올해 뭐가 나오냐? 자, 올해 갑진년, 어, 청룡의 해가 시작이 됐죠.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는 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코인 시장에 굉장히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근로소득으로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쵸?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꼭 하셔야 되는데, 투자라는 게 코인이 될 수가 있고 주식이 될 수가 있고 부동산이 될 수가 있고 뭐 채권, 금, 그리고 뭐 미국 주식 뭐 이런 것들 많이 있죠. 자, 이런 것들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코인 투자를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시기가 있어요. 시기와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어쩔 때는 금에 투자를 해야 되고, 어쩔 때는 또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고, 어쩔 때는 또 채권에 투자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의 시기가 다 있기 마련인데, 지금 시장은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 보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다. 그리고 특히나 이런 조정을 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뿐더러 여러분들 그동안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고 포모에 많이 시달렸습니다. 맞죠? 그쵸? 나를 안 데리고 간다. 남들은 다 수익 보는데. 자, 포모에 절대 시달릴 필요가 없는 게요. 지금 여기서 상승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더 큰 상승을 위한 조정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히려 너무나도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비트코인이 굉장히 과열이 많이 돼서 항상 올라갈 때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지가 않아요. 올라가기 위해서는 엘리어트 파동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는 게 정석이죠. 이게 바로 건강하게 올라가는 상승 패턴입니다. 그쵸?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올라가는 건데, 비트코인은 지금 쉼없이 계속 달렸어요. 그래서 조정 구간을 거쳤어야 되는데 때마침 이티에프 승인이 보류가 될 수 있다, 연기가 될 수 있다.
자, 요걸 이용해서 확 조정을 줬죠. 자, 비트코인을 좀 보게 되면은 현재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여러분들 지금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자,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그쵸? 가격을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엄청난 조정이라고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이 절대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렇게 꼬리를 달고 말아 올려줬다라는 거는 그만큼 시장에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결국에 가격을 상승시키는 거는 시장의 기대감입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추가 매수하거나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또 한번 우리에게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하락이 여기서 끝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서 한 방에 다 들어가고 풀매수하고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때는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 샌드박스. 자, 샌드박스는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코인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샌드박스의 자체의 이슈보다는 이 메타버스가 지금 현재 테마로 돌고 있느냐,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요거를 방아쇠를 달, 당겨줄 이슈가 있죠. 자, 애플에서 올해 일월에 자, 요거 십이월 이십육일에 나온 기사죠. 제가 유월 달부터 요거 육, 칠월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애플의 비전 프로가 출시가 된다고. 내년 일월 초에 대량으로 출하가 되고 이월 달에 출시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요렇게 생겼죠. 가격은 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엄청 비싸죠. 그쵸? 자, 애플이 가격이 비싼 거는 별 상관이 없죠. 시장을 점유하게 됩니다. 자, 요거, 요거 딱 봐도 뭐예요, 여러분들? 자, 증강현실 그리고 가상현실 헤드셋이잖아요. 그쵸? 자, 요거를 애플에서는 엠알 기기라고 부릅니다. 혼합 기기라고 해서. 자, 그래서 요게 출시가 되면 결국에는 메타버스에 관심을 당연히 많이 가지게 되고, 거기다가 이 메타라는 여기 기업도 오큘러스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도 덩달아서 주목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샌드박스와 이 애플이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지만 결국에는 테마라는 건요, 같이 묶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목을 받게 되는 순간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맞죠?
이거는 여러분들 주식이라던가 이런 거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아실 겁니다. 자, 근데 요게 비전 프로가 비싸다는 얘기가 있죠. 이거 너무 비싸서 아무도 안 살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래서 반값. 자, 요거는 물론 이십오 년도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요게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상태에서는 외부가 안 보이겠죠. 왜냐면 여기에 이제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그쵸? 사 케이 화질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애플이 독자적으로 만든 여기 칩이 들어가요. 자, 그런데 요 반값은 여기가 원래 겉에 사람이 있으면, 밖에 사람이 있으면은, 어, 사람이 있으면 이제 보이거든요. 중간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낀 상태에서 여기가 투명으로 바뀌어요. 살짝. 그래서 외부를 볼 수가 있는데 이 기능을 빼면 그래도 가격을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겠다 해서 요거는 이십오 년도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샌드박스는 또 뭘 하고 있느냐? 지금 인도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요즘에 인도 시장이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죠. 자, 중국은 또 미국하고 지금 계속 좀 티격태격하고 있고, 제가 중국에 관해서도 지금 현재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전쟁 이슈로 인해서, 그리고 중국 경제가 굉장히 많이 어려운 상황이죠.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걸 타개하기 위해서 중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중국 관련 가장 대표적인 코인, 네오코인을 말씀을 드리면서 중국 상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중국은 전쟁하기 딱 좋은 날씨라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왜냐? 미국이 우크라이나, 여기도 신경 써야죠. 근데 이스라엘을 더 신경 많이 쓰죠. 그쵸? 이거 지금 전쟁 요구 때문에 여기 신경 쓰느라 정신이 없죠. 이럴 때 중국이 또 먹으려고, 그죠? 요런 제스처를 취할 거다라고 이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중국이 현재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뭐 중국이 경제 성장률, 지디피 요런 것들이 좀 많이 안 좋을 겁니다. 많이 안 좋을 거고 오히려 중간에 있는 인도가 급부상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중국 관련 코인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인도도 어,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주의 깊게 좀 봐야 되는 나라기도 합니다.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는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샌드박스 얘기하다가 어, 제가 좀 이것저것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샌드박스는 메타버스의 붐은 올해 시작이 될 거고 여러분들은 그 상승분을 충분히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차트적으로 좀 보게 될 텐데요. 자, 지금 샌드박스 업비트 기준에 어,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의 모습인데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죠. 그쵸? 마치 엘리어트 파동처럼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그쵸? 그냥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게 무조건 맞진 않아요. 이게 무조건 맞지 않습니다. 적중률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고요. 그리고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일 파, 이 파, 삼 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파동을 카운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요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처럼 사람마다 다 틀립니다. 어떤 사람은 뭐 일, 이, 삼, 뭐 사, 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그리기 나름처럼 약간 누구나 다 좀 틀리게 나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을 너무 신봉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고, 제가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지표 여러분들 보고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 좀 더 쉽게 제가 만들었어요. 자, 여기 도망쳐, 가자, 도망쳐, 가자라고 나와 있죠. 자, 이게 뭐예요? 가자, 매수죠, 매수. 도망쳐는 매도죠. 자, 이 지표를 제가, 어, 테스팅을 거쳤는데 일 년 동안, 근데 적중률이 그래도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나와요. 근데 이십 퍼센트 정도는 틀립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중요한 거는 이 팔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을 때 수익률이 좀 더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의 이 손절이 나갔을 때, 마이너스가 났을 때 마이너스가 적어야겠죠. 그래야지 결국에 플러스로 돌아서는 요런 매매가 되겠죠. 제가 일 년 동안 요거를 돌려본 결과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표만 다 넣었어요. 이게 결국에 이 지표라는 건 제가 만든 건데, 이동평균선, 그리고, 어, stochastic, 어, stochastic, 그리고 여기 알에스아이 기반의 요 파동, 거래량, 그리고 트렌드 라인. 자, 요걸 종합적으로 제가 수치를 넣어서 만들어서 결국에 어떤 매매를 제가 하는지, 저는 추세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추세를 타고 가야 여러분들이 손실은 작고 플러스는 크게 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다시피, 자, 여기서 만약에 잡았으면 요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제 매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구간을 먹게 되는 겁니다. 맞죠? 요 구간을 먹게 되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도망쳐. 만약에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가자도 있죠. 여기서 잡고 여기서 바로 매도가 나와서 여기서 숏 포지션으로 전략을 취했다면 요만큼 또 요만큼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볼 수 있게 제가 지표를 만들었으니까 어, 지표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요거 세팅해 드립니다. 제가 이거 돈 받고 지표를 파는 게 아니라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어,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조정이 나와가지고 좀 많이 또 힘드신 분들도 있을 텐데, 특히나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 올라타서 여길 돌파 매매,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 무조건 날 거다, 호재가 쏟아질 거다, 이것 때문에 요런 구간에서도 매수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절대 손절하는 자리가 아니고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잘 홀딩을 하는 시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매수 자리는 제가 타점이 나오면은 영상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소식, 이티에프 소식, 요것도 제가 나오는 대로 가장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코인 시장은 지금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 설사 여러분들이 조금 물리신 부분이 있더라도 무조건 매도보다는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종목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